안녕하세요. 테너쉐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고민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모두 가지고 있지만 애플리케이션이 서로 일치하지 않아 기기를 전환할 때 매우 번거롭다고 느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방법 세 가지를 통해 아이폰에서 아이패드로 앱을 쉽게 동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프로 어떤 모델이든 상관없이 기기 데이터를 간단히 동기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AirDrop을 사용해 앱을 직접 전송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유용한 도구나 게임을 발견했을 때 이를 아이패드에 바로 설치하고 싶을 때와 같이 단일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게 공유하기에 특히 적합합니다. 먼저 아이폰과 아이패드의 블루투스 기능을 각각 켜고 AirDrop 설정을 모두로 변경하며 두 기기가 서로 가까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런 다음 아이폰에서 공유하고 싶은 앱을 찾아 앱 아이콘을 길게 누른 후 앱 공유 옵션을 클릭하세요. AirDrop을 선택한 뒤 목록에서 아이패드의 이름을 찾으세요. 그러면 해당 앱의 앱스토어 다운로드 페이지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고 효율적이지만 아이패드에서 앱을 다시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 앱을 한 번에 동기화하고 싶으시다면 iCloud 동기화를 사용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먼저 아이폰에서 설정을 열고 애플 아이디 페이지로 들어간 다음 iCloud를 클릭하여 iCloud 백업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모두 보기 목록에서 클라우드로 동기화하고 싶은 앱 옆에 슬라이더를 켜서 백업하세요. 그런 다음 아이패드에서 동일한 애플 아이디로 로그인한 뒤 이전 단계들을 반복하여 iCloud 동기화 기능이 켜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하면 아이폰의 앱이 실시간으로 아이패드에 동기화됩니다. 그러나 iCloud의 무료 저장 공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사진과 같은 다른 데이터를 일괄 전송하고 싶으시다면 아이케어폰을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아이케어폰은 iOS 사용자를 위해 설계된 다기능 기기 관리 도구입니다. 이 도구는 사진, 비디오, 연락처 등 여러 데이터를 기기 간에 일괄적으로 전송할 수 있으며 iCloud나 iTunes에 의존하지 않아도 됩니다. 먼저 데이터 케이블을 사용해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세요. 아이케어폰을 실행한 뒤 왼쪽 목록에서 백업 및 복원 옵션을 선택하고 기기 목록에서 백업하려는 아이폰을 선택한 다음 전송하려는 데이터를 체크하세요. 데이터 백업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백업이 완료되면 아이케어폰에서 백업한 콘텐츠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아이패드를 데이터 케이블로 컴퓨터에 연결하세요. 아이케어폰을 열고 백업 및 복원 옵션을 선택하세요. 여기에서 모든 데이터를 복원하거나 필요한 데이터만 선택하여 복원할 수 있습니다. 기기로 복원을 클릭하세요. 복원이 완료되면 아이폰의 데이터가 아이패드로 동기화된 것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우 효율적입니다. 또한 만약 나중에 휴대폰 데이터를 잃어버리게 되더라도 아이케어폰에 백업된 데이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유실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이케어폰을 사용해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실용적인 기술 팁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